안녕하세요, Hacumentary입니다. 오늘 또 날씨가 무척이나 춥네요. 전 이 이른 아침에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. 졸업도 했는데 왜 학교를 가냐면 <laughs> 후배가 오늘 졸업을 하는 날이어서 축하해주러 지금 가고 있어요. 근데 <laughs> 지금 너무 춥네요. 최근까지만 해도 날이 풀렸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한파가 찾아와서 날씨가 참 우리나라는 이렇게 들락날락거려요. 그죠? 날씨가 들락날락거린다는 게 말이 되나? 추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지금 시간 9시고요. 무척 추울 때입니다. 아직. 예. 아스팔트도 그리고 여기 공기들도 데워진 상태가 아니어서 너무 추워요 지금. 와, 이거 왜 이렇게 춥지 진짜로? 오늘 체감온도가, 제가 느끼는 체감온도는 영하 한 8도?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. 물론 이따가 졸업식을 끝나고 집에 돌아올 때는 많이 나아지겠지만 지금은 무척이나 춥네요 날씨가. 이제 날씨가 풀려가지고 눈은 안 오잖아요. 적어도 입춘도 지나고 봄입니다 사실상 지금. 예, 봄인데 우리나라는 봄이 봄이 아니잖아요 지금. 그래서 앞으로 영상을 조금 다시 이제 잘 올릴 것 같아요. 한 달에 막 한 번씩 올리던 영상이었는데 최근에 영상이 또 잘 올라오고 있죠. 영상 올리는 거 늘 재밌습니다. 제가 감기를 걸렸거든요 최근에. 근데 감기를 걸리니까 감기약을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저는 감기약이 몸에 더 해롭다고 느껴서 감기약을 잘 안 먹어요 평소에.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먹어봤어요 감기약을. 제가 감기약을 먹으니까 원래 안 먹던 그런 성분이 몸에 들어와서 그런지 제가 또 대사가 아주 활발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화학 성분이 몸에 들어오면 되게 잘 받습니다. 알코올이던 그게 영양제든 칼로리건 간에. 그러다 보니까 감기약 그 부작용에 졸음이 유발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코감기약, 기침감기약 이렇게 먹었는데 졸려서 아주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오늘도 이제 약을 먹고 나왔는데 하나도 졸리지가 않아요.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얼굴도 시려워요 지금. <laughs> 부작용을 이길 수 있을 만큼의 추위. 아, 왜 이렇게 추워 오늘. 아, 너무 춥네.
제가 또 평소에 또 추위를 잘 못 버티는 스타일이기도 한데 오늘 이거는 조금 빡세네요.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축하를 해주러 가고 있습니다. 열심히. 빨리 가야지. <clears throat> 추워도 여기 또 뻥 뚫린 그 도로를 보면 한 번씩 땡기게 되기 마련이더라고요. 이렇게. 그 대신 이제 발목이 아작날 것 같다는 점. 빨리 달리면 달릴수록 이제 마주하는 새로운 차가운 공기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티는 겁니다. 수명을 깎는 라이딩. 추워. 그래도 이게 windshield가 제 역할을 하긴 해요. 요게 바람을 막기는 참 어렵다고 원래 다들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R3도 요런 조그만 쉴드 하나로도 충분합니다. 아니, 사실 충분하진 않고 조금 수그리를 많이 해야 되죠. 학생으로서의 어떤 삶은 끝난 겁니다. 생각해보면 뭐 대학원을 가거나 어디 새로운 학교에 다시 꿈이 생겨서 재입학을 하는 것이 아닌 이상 보통의 이제 사람들은 학생으로서의 그 역할이 이제 다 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대학교를 졸업하면. 근데 사실은 이제 끝이 아니고 시작이죠. 이제야 시작입니다. 이제야. 예. 이제서야 뭐 인생 2막 이런 것도 아니고 이제야 정말 진정으로 시작되는 이제 헬조선. <laughs> 뭐 농담이고요. 그만큼 이제 새로운 환경이나 어떤 적응하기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 좀 적응을 해야 되고, 바꿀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그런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 후배도 오늘 축하해주러 왔는데 되게 순수한 친구예요. 우리 순수한 친구가 이제 또 이제 취업도 하면서 사람들하고 치이면서 크게 흑화되지 않도록 바라봅니다.
워낙에 이제 <laughs> 직장을 다니면서 회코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. 제 우리 후배도 부디 큰 상처 받지 않고 졸업을 잘 마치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바라봅니다. 학교 앞에서 파는 그 꽃장사가 비싸잖아요. 한 다발에 한 5만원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. 다 현금 장사고. 나도 이렇게 졸업식 시즌에 좀 해볼까? 꽃 되게 많다. 아, 사람이 많으니까 진이 되게 빠지네. 어휴. 자, 축하를 마치고 집에 가봅니다. 힘드네요, 참. 하, 좋은 날이지만 너무 진 빠진당. 집에 가서 좀 다시 잠을 청하거나 식사를 좀 해야겠어요. 와, 이거 아직까지 들어오는 거 보세요. 이 차 줄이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줄이 엄청 많아요. 집에 가면서 주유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주유칸이 한 칸, 두 칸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다음에 탈 때도 주유를 하면 귀찮더라고요, 이게. 보일 때 해야 돼. 귀가하면서 주유도 해야 되는데 어디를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주유를 하러. 그 사람 많은 데를 갔잖아요, 제가. 너무 진 빠지네요. 사진을 한 600장, 700장 찍어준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제가 조금 본업도 본업인 만큼 제가 본업을 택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이 누구를 촬영해주고 담아주는 거에 보람도 느끼고 재미를 느끼는 사람으로서 제 졸업식은 아니지만 되게 필사적이었어요. <laughs> 이 오토바이를 탈 때는 당연한 거지만 가방 같은 거를 메고 타면 되게 또 그만큼의 피로도가 쌓이더라고요. 운행 중에. 이게 탈 때는 모르는데 타고 난 다음에 알아요. 역체감이 심하더라고요. 그런 뭐랄까 가방이나 짐 같은 걸 두고 탄 다음에 안 들고 탔을 때는 엄청 쾌적한 라이딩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말을 왜 하냐면 주머니에 홍삼이 들어있어요. 근데 괜히 빠지지도 않는데 빠질까봐 신경 쓰이고 걱정돼서 뭔가 좀 라이딩에 집중을 온전히 할 수가 없네요. 이게 오늘 축하해주러 온 다른 친구한테 받은 거거든요. 제가 이런 건강식품을 좋아해서 주변 친구들한테 종종 이런 선물을 받아요. 아까 그 시골길, 그러니까 그 줄 쫘르륵 서 있는 차 막히는 구간만 넘어가면 이렇게 또 집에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집 가서 뭐 먹지? 아, 집 가서 그 냉장고에 LA갈비가 있더라고요. 저희 신여사가 또 저를 위해서 사오신 건지 그걸 먹어야겠어요. 저는 여기서 이제 꺾자마자 주유소로 향할 거기 때문에 여기 바깥 차선을 좀 타고 가야겠습니다. 여기 주유소, 대형 화물 트럭이 이제 또 주유를 하고 있네요, 이미. 자, 우리 담비도 밥 좀 먹이고 가야겠죠? 배고프다네요. 자, 맘마 먹자, 맘마. 입이 얼어서 말이 안 나오네. 아, 밥 먹었다고 아주 쌩쌩 잘 나가네. 여기 신호가 한 번 열리면 다 열리거든요. 앞에 쫘르르. 받기 위해서 <laughs> 스로틀 조금 열어보겠습니다. 배고파서 집에 얼른 가서 밥 먹고 싶어요. 밥도 먹고 휴식을 좀 취하고 싶습니다.
진짜 막 이렇게 요리조리 잘 다니는 그 운전을 할 때면 R3가 참 도심 속 최강자라고 새삼 느껴요, 이게. 이 신호를 다 받아서 왔습니다. 여기는 쌍용동이고요. 천안분들이면 다 아실 만한 그런 오래된 거리입니다. 여기 충무병원이 있는 오거리예요. 오일을 간지 1000km가 지났네요. 이제 한 1500 정도 더 타고 엔진오일을 교체하러 가야 되는데 아직 좀 넉넉히 남아있어서 그 교체할 시기가 여유롭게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센터를. 제발 잘해주시는 곳이면 좋겠는데. 저는 뭐 비싼 그런 공인비를 받아서 정말 섬세하게 해주시는 것도 좋지만 그냥 적당한 공임과 합리적인 가격이 더 중요해가지고 센터를 찾기 참 난해합니다. 정식 센터로 가자니 너무 비싼 것 같고, 그냥 사설로 가자니 혹시 가격이 너무 비쌀까봐 걱정이고 뭐 이런 생각이 있어요. 저희 동네도 차가 벌써 많네요. 점심시간대라 그런가? 저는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게 또 집 가서 식사하고 쉬면서 시간을 좀 오늘 보내도록 할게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그리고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